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안녕하세요. 부동산 두꺼비입니다. 산과 산 사이 따뜻한 곳에 자리한 동식물 관련 시설인 축사와 돈사 모두 허가가 다 있는 동물 관련 시설을 지금 소개합니다. 무엇보다 접근성이 아주 편한 곳인데요. 산청 읍내가 차량 2분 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멀리 2차선 도로 건너 전원주택 큰 마을이 형성되기 시작하는데요. 글쎄요, 보상도 나올 듯 한데요. 사정상 주인분께서는 급매로 오늘 물건을 처리하고자 합니다. 자, 진입도로이고요. 소돼지를 싣고 드나들 수 있는 대형 차량도 진출입이 가능한 도로 잘 접하고요. 재원을 살펴보면 토지 면적이 2689제곱미터, 약 813평, 건축 면적은 1198제곱미터, 363평인데요. 지목은 목장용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합니다. 사용승인일은 1998년 9월 16일 4개 동으로 지어진 건물인데요. 자, 입구에서 살펴보면 앞열, 뒷열로 해서 쭉 지어진 그런 건물인데요. 먼저 입구에 있는 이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창고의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온 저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저온 저장고까지 드리는 그런 조건인데요. 아직 성능이 짱짱하시답니다. 자, 더 들어왔어요. 장작이 많이 쌓여져 있는데요. 군불 아궁이가 있다는 뜻입니다. 들어가 보는데요. 커다란 가마솥이 올려져 있는 그런 군불 아궁이의 모습이고요. 그 안에는 넓은 방이 하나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거의 이 공간에 생활을 하신다는데요. 군불을 조금만 데피면은 상당히 따뜻한 그런 공간이라는데요. 넓고 깨끗한 그런 공간입니다. 자, 여기는 관리사이고 왼편으로 보이는 동은요. 장독간이 보이고요. 이 공간은 휴식처로 사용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차량 하나가 주차되어 있고 그 오른편으로도 소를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자, 이 공간도 현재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공간에도 소를 더 키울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소는 25마리에서 30마리 정도 키울 수가 있다는데요. 하지만 뒤에 돈사도 우사를 하고 싶으면 개조를 하여 소를 더 키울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계속 들어왔어요. 자, 이 공간은 퇴비사 공간인 것 같은데요. 퇴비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자, 반대 방향에서 살펴본 우사의 모습이고요.
자, 앞열은 살펴보았고 뒤에 열에는 이렇게 돈사와 관리사가 위치하는데요. 돈사와 우사 사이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 공간에 하도 넓어서 이렇게 고추를 심어 놓았는데요. 자, 두 번째로 돈사로 안내를 하겠습니다. 뒤에 공간에도 이렇게 이쁜 텃밭을 만들어 놓았고요. 자, 돈사 뒤안의 모습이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경계가 우리 지금 경계라 보시면 되는데 석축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수도를 하나 빼 놓았네요. 참고로 물은 상수도와 지하수 모두 사용 중입니다. 자, 돈사의 전경인데요. 오늘 물건은 돈사로 하시고 싶으면은 우사를 돈사로 개조하시고 소를 더 키우고 싶으시면은 우사를 돈사로 개조를 하셔도 된다는데요. 오늘 물건 상당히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대지도 상당히 많이 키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앞열, 뒤열, 2열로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까지 돈사의 모습을 보았고요. 관리동으로 안내를 하겠습니다. 자, 관리동인데요. 전원주택 못지않게 잘 지어진 그런 관리동입니다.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요. 오른편으로는 키 높은 신발장이 위치하고요. 깊숙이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 공간에 세탁기, 냉장고까지 설치해 놓았고요. 자, 넓은 거실이 나오면서요. 주방의 공간입니다. 아직 싱크대도 상부장, 하부장 모두 다 깨끗한데요. 상당히 관리동이 있어서 더 편리한 오늘 축사의 모습이라 보시면 되고요. 넓은 거실입니다. 또 방이 3개가 위치하는데요. 그 첫 번째 방입니다. 지금 서양 햇살을 잘 받고 있는 그런 첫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 자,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은 조금 어둡게 느껴집니다. 불을 켜보겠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아주 넓은 방인데요.
자, 어두운데 불을 켜겠습니다. 아주 넓은 세 번째 방입니다. 또 거실 공간처럼 느껴지는데요. 벽체, 천장 모두 편백 루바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진 모습입니다. 자, 오늘 물건 여기까지 다 보았고요. 여러분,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요즘 젊으신 분들이 소, 돼지를 키우고 싶다고 많이 전화가 오는데요. 소, 특히 돼지 돈사가 허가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땅을 사고 축사 짓는데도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는데요. 민원 발생도 적은 기존 돈사 축사가 있는 오늘 물건 매매 금액이 8억 원입니다. 무엇보다 산청 읍내가 차량으로 2분 3분 거리에 위치하는 오늘 물건인데요. 오늘 물건 마음에 드셨다면 빨리 선점하시고요. 현장에서 더 많은 얘기 나누기를 바라고요. 두꺼비는 현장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동산 두꺼비였습니다.